여러분이 은퇴를 준비하며 세운 모든 계획이 틀렸다면 어떨까요? 취미 활동, 온라인 강의, 작은 창업, 여행. 우리가 의미 있는 은퇴라고 믿어온 모든 것들 말이에요. 오늘 만날 72세 박할아버지는 이 모든 상식을 뒤엎는 충격적인 고백을 하셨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이 뭐냐고요? 그냥 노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말이에요. 40년간 대학 교수로 치열하게 살아온 분의 입에서 나온 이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나 밤 10시까지 연구실에서 살다시피 했던 분이 은퇴 후 5년 동안 깨달은 진실이었거든요. 박할아버지는 은퇴를 앞두고 정말 불안했다고 하세요. 뭘 해야 하지? 그냥 집에만 있으면 허무하지 않을까? 온라인 강의라도 해야 하나? 컨설팅 일을 시작해야 하나? 머릿속은 온통 이런 고민뿐이었대요. 주변 사람들도 끊임없이 조언했죠. 당신처럼 부지런한 사람이 놀면 금방 병난다니까 뭐라도 해야지. 지금이야말로 온라인 강의할 기회야. 박할아버지도 처음엔 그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온라인 강의 플랫폼 사업을 진지하게 고민했죠. 장비 구입비, 편집 비용, 마케팅비까지 계산기를 두드릴수록 머리가 무거워졌어요. 은퇴 후 여유를 위해 시작한 일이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가 되어버린 거예요. 밤에 잠도 못 자는 일이 잦아졌죠. 그때 박할머니가 조용히 말했어요. 여보, 평생 고생했는데 왜 또 일을 하려고 해요? 이번에는 그냥 쉬어봐요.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꿨어요. 박할아버지는 마음을 바꿨죠. 그래, 일단 1년은 그냥 놀아보자. 처음엔 정말 쉽지 않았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뭘 해야 하지? 하는 허전함이 찾아왔거든요. 출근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어색했고 세상에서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이 고개를 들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조금씩 흘러가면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아침에는 천천히 동네를 걸었어요. 예전엔 늘 바쁘게 차를 몰고 출근길에 오르느라 보지 못했던 동네 꽃들이 눈에 들어왔죠. 이웃들과 가볍게 인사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낮에는 친구와 만나 바둑을 뒀어요. 오랜만에 마주 앉아 웃고 떠드는 그 시간이 그렇게 소중할 줄은 몰랐죠. 예전 같으면 점심을 먹고 다시 연구실로 들어가야 했지만 이제는 오후 햇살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었어요. 저녁이 되면 손자 민수와 함께 놀았어요. 레고를 조립하고 그림을 그리고 동화를 읽어주다 보면 어느새 하루가 훌쩍 지나갔어요. 신기한 건 피곤하기는커녕 오히려 몸과 마음이 가벼워졌다는 거예요.
예전엔 연구가 인생의 전부였는데 이제야 비로소 내 시간을 찾았어요. 내가 몰랐던 진짜 행복이 이런 거였구나 싶더라고요. 박할아버지의 이 말이 제 마음에 깊이 와 닿았어요. 이게 단순히 한 사람의 경험담이 아니에요. 의학적으로도 여유 있는 휴식은 뇌와 몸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해요. 산책, 낮잠, 독서, 친구와의 대화 같은 단순한 여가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억력을 유지하며 삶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전문가들은 은퇴 후 삶의 만족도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시간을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자유라고 말해요. 이 자유를 만끽할 때 비로소 진짜 행복이 찾아오는 거죠. 하지만 아무 준비 없이 놀 수는 없어요. 박할아버지도 세 가지 조건을 강조하셨거든요. 첫 번째는 돈 걱정 없는 놀기예요. 아무리 노는 게 행복해도 돈이 바닥나면 마음이 불안해져서 제대로 쉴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계산해보면 68세에 은퇴했다고 가정할 때 평균 수명까지 약 15에서 20년을 더 살아야 해요. 부부 기준으로 월 250만 원 생활비를 잡으면 20년간 총 6억 원이 필요하죠. 하지만 국민연금으로 월 150만 원을 받는다면 필요 자금이 2억 4천만 원으로 줄어들어요. 전문가들은 자산의 70%는 예적금, 국채 같은 안전자산에, 30%는 주식, 펀드 같은 변동성 자산에 두라고 조언해요. 이렇게 해야 불안한 마음 없이 편안하게 놀 수 있대요. 두 번째는 건강한 몸으로 놀기예요. 박할아버지도 초기에 실수를 하셨어요. 매일 등산만 하다가 무릎이 아파진 거예요. 병원에 가니 의사가 그러더래요. 근력 운동을 안 해서 생긴 문제입니다. 유산소만으로는 근골격을 지킬 수 없어요. 의학적으로 은퇴 이후 가장 중요한 건강관리 지표는 세 가지예요. 혈압, 혈당, 근육량. 특히 근육은 나이가 들면서 매년 1%에서 2%씩 줄어든다고 해요. 이걸 막으려면 주 3회 이상 짧게라도 근력 운동을 해야 해요. 헬스장이 부담스럽다면 집에서 스쿼트나 팔굽혀펴기만 해도 큰 도움이 돼요. 박할아버지도 그때부터 아령을 들고 가볍게라도 근력 운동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체력이 달라지고 다시 손자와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됐대요. 세 번째는 규칙적이지만 즐거운 놀기예요. 그냥 논다는 게 무기력하게 시간을 흘려보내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생활의 리듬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밤새 TV만 보고 낮에 늦게 일어나는 생활을 반복하면 결국 무료함이 찾아오고 우울감이 쌓여요.
박할아버지의 황금 루틴을 들어보세요. 아침에 산책하고 아침 식사 후 책을 읽고 점심 뒤에는 낮잠을 자고 오후엔 친구를 만나 수다를 떨고 저녁엔 가족과 함께 드라마를 봐요. 이 단순한 루틴만으로도 삶의 안정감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돈 안 쓰고 즐기는 놀이 목록을 미리 만들어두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은퇴하면 여행 다니고 취미 강습받고 외식 자주 하면서 즐겁게 살고 싶어 해요. 그런데 그렇게 몇 년 보내다 보면 돈이 금방 줄어들어요. 실제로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은퇴 초기 부부의 소비 지출이 평균보다 50% 이상 많다고 해요. 해외여행, 고급 식사, 취미 활동에 돈을 쏟아붓기 때문이죠. 그러다 자산이 줄어들면 불안해지고 오히려 노는 즐거움이 줄어들어요. 박할아버지의 무료 놀이 리스트를 보면 정말 알차요. 매일 공원 산책, 동네 도서관에서 책 빌려보기, 무료 강연 참여, 주민센터 탁구장 이용, 동네 커뮤니티 활동. 이런 활동만으로도 하루가 꽉 차고 돈도 거의 안 들어요. 실제로 박할아버지는 매일 사 마시던 커피를 줄이고 도서관을 찾았어요. 처음엔 무료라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1년이 지나자 책 읽는 습관이 생겼고 지식도 늘었으며 돈도 아꼈어요. 무엇보다 매일 뭔가 배우며 논다는 성취감이 생겼죠. 박할아버지는 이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전에는 성과를 내야만 행복하다고 생각했어요. 지금은 하루를 자유롭게 보내는 게 가장 큰 호사예요. 결과가 없어도 누가 인정해주지 않아도 그저 웃고 걷고 쉬고 사람 만나며 보내는 것. 그게 진짜 인생의 맛이더라고요. 은퇴 후에 그냥 노는 삶은 게으름이 아니에요. 오히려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고 자산을 지키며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지혜로운 전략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돼요. 단순히 노는 것을 넘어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박할아버지가 들려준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였어요. 어느 날 거울 앞에 섰는데 노화를 느낀 언젠가부터 자세히 보기 싫어진 내 얼굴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날은 정면으로 뚫어져라 바라봤어요. 과거 사진 속 내 얼굴을 생각하며 구석구석 차분히 현재의 내 모습을 봤죠. 저렇게 늙어가는구나. 처음엔 우울하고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 얼굴에는 굴곡의 세월과 기쁨, 슬픔의 시간이 묻어 있었고 사랑과 이별과 망각의 시간들이 묻어 있었어요. 내 얼굴이지만 수많은 세월 동안 진지한 대화 한 번 없이 남의 물건처럼 방치해둔 내 모습이었죠.
한때는 거울 속에 저 얼굴에도 신혼의 싱그러움이 있었고 아이들 입학식 때 희망에 찬 젊은 부모의 기대가 있었을 거예요. 경제적 궁핍함과 힘든 세월 속에서도 꿋꿋이 웃음을 잃지 않던 얼굴이었고 아이들 교육 문제로 고민하던 부모의 얼굴이었어요. 부모님과의 영원한 이별을 눈물로 보내드린 얼굴이었고 지금은 당시 부모님의 얼굴로 쓸쓸히 거울 속에 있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낯설게 변해버린 굳은 무표정의 얼굴에게 이젠 진정으로 좋은 표정을 선물해줘야겠다고요. 지난 세월 근심과 걱정 속에서 찌들어간 내 얼굴에게 앞으로는 웃음과 희망을 전해주고 더 이상 주름살은 늘어나지 않도록 노력하자고요. 열심히 살아온 내 얼굴에게 그동안 너무 고마웠다고 말해줬어요. 수십 년을 동고동락해준 내 얼굴에게 지구상에 오직 하나뿐인 내 얼굴에게 남은 시간은 우리들만을 위해 바치겠다고 약속했죠. 박할아버지의 이 고백을 들으며 저는 정말 많은 것을 느꼈어요. 우리는 평생 다른 사람들을 위해 역할을 위해 살아오면서 정작 자신과는 진지한 대화 한번 해보지 못했던 거 아닌가요? 내가 나를 사랑해주지 않으면 누가 날 나만큼 사랑해줄까요? 박할아버지는 이제 매일 실천하고 있는 7가지를 알려주셨어요. 첫 번째, 제일 좋아했던 취미 생활을 다시 시작했어요. 두 번째, 진짜 가보고 싶은 여행지로 훌쩍 떠나기로 했어요. 세 번째, 신발은 지금까지 신었던 것보다 좀 더 비싼 걸로 자신에게 투자했어요. 네 번째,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에게 당장 전화를 걸었어요. 다섯 번째, 아직 용서해주지 않았던 사람이 있다면 가슴을 열고 용서해줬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편해지더래요. 여섯 번째, 거리가 멀더라도 맛집으로 이름난 식당을 찾아 자신에게 음식 선물을 해줬어요. 일곱 번째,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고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다라고 외쳐요. 생각은 말이 되고 말은 행동이 되며 행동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삶의 변화를 줘요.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죠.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남들 또한 나를 사랑해주지 않을 거예요. 박할아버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늦기 전에 인생을 즐기세요. 아주 오래 살 것처럼 행동하면 어리석어요. 걷지도 못할 때까지 기다리다가 인생을 후회하지 말고 몸이 허락하는 한 가보고 싶은 곳 여행하세요.
혹시 병 들더라도 겁먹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 아닌가요? 몸은 의사에게 맡기고, 목숨은 하늘에 맡기고 마음은 스스로 책임져야 해요. 자식들이나 손자에 관한 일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기만 하고 입은 꼭 다물어야 해요. 자신이 자신을 최고로 여기고 자신을 대접하며 살다가 생로병사에 순응하며 사는 거예요. 머물듯 가는 것이 세상이니까요. 72세 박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정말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가 은퇴라고 하면 떠올리는 모든 것들, 바쁘게 뭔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 생산적이어야 한다는 압박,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을요. 세 가지 조건만 준비하면 돼요. 재정적 기반, 꾸준한 건강관리, 규칙적인 생활 리듬. 이 세 가지만 지켜진다면 남은 인생은 그야말로 여유롭고 풍요로운 정말 좋은 인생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거예요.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이 뭐냐고요? 그냥 논 거예요. 거울 속에 낯선 나를 이젠 진정 사랑하는 대상으로 친하게 지내며 먼 훗날 영원한 안식여행을 떠날 때 너와 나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았다고 말할 수 있기를 바라요. 내가 먼저 내 얼굴을 사랑하고 바로 행동했으면 해요. 나를 무시하지 말고 위대하고 소중하고 귀한 사람이 바로 당신임을 잊지 말고 살았으면 해요. 지구상 하나뿐인 내 얼굴을 사랑하세요. 한평생 희로애락을 같이 경험하며 살아온 얼굴이니까요.